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사십 년을 거의 마치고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앞에 요단강 동편의 땅을 다 점령해서 요단강만 넘어가면 이제 하나님 약속의 땅에 밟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시험들을 다 견뎌내고 이겨냈으면서도 지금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신에게 유혹에 빠지고 흔들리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 당시 가나안 땅 안에는 풍요의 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바알 브올은 풍요의 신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풍요가 나쁜 것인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온전히 이 땅에서의 풍요만을 바랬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는 것, 더 나가니까요, 이 땅의 성적인 쾌락, 성적인 만족, 오직 순간의 만족만을 따라 사는 것이 그 가나안 땅의 신들의 모습이었고 문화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만 듣고 살았잖아요. 정말 고되게 살았고 먹는 것도 주님 주시는 만나만 먹다가 이 가나안 땅에 왔더니 이들이 너무나 풍요롭게 먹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성적인 쾌락을 즐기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바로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도자들이 가서 흔들렸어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시면 나중에 시므온 자손의 지도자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님이 아주 강력하게 처벌하시더라고요. 비느하스라는 제사장이 그 장면을 보고 하나님 마음을 품고 가서 그 자리에서 그 시므온 지파의 지도자와 그 미디안 여인을 죽이게 됩니다. 하나님이 처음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셨지만 모든 인간이 다 하나님 섬기지 않고 육체적 쾌락, 이 땅에서의 만족만을 섬기고 살아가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특별하게 사십 년 동안 만들어내신 하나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넣으셔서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는데 그 가운데 흔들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바로 강력하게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느하스라는 한 청년, 아론의 자손입니다. 제사장이었습니다. 제사장이 그냥 교회에서만 예배를 인도하는 정도가 아니라 영적인 타락이 있을 때, 성적인 문란함 가운데 성도들이 온전히 서지 못할 때 그 자리에 나서서 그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처벌하면서 하나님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더라고요. 그럼으로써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멈춰지고 다음 사건으로 넘어갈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때로는 공동체의 더러운 문제를 도려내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묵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유혹에 넘어지고 흔들릴 때들이 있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그 유혹 앞에서 흔들려서 그런 성적인 쾌락이나 물질의 쾌락에 빠졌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이 비느하스의 영적인 자리들이 필요합니다. 레위인의 모습, 영적인 모습을 통해 내 안에 썩어져가고 필요 없는 것들을 잘라내고 없애는 노력들이 필요해요. 예배의 자리, 신앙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이곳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 안에 있는 그 죽여 없어져야 할 것들, 여전히 내 안에 나를 붙잡고 있는 욕심과 쾌락과 탐욕들을 마치 창으로 찔러서 죽이듯이 우리 안에 없애는 시간들이 있어야 우리가 온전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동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 보실 때 합당하지 않은 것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것들을 도려내는 마음으로 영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뉴스를 보시면 이 나라가 얼마나 문란하고 얼마나 타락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아, 정말 성도들이 깨어서 이 비느하스처럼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누군가는 나서서 그 영적이고 더러운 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싸우고, 또 우리가 성도로서 이 땅 가운데 정말 거룩하고 온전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이 시대를 우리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역할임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게 한 사건이 일단락되고 나서 이제 이어지는 이십육 장에 보시면 두 번째 인구조사가 나옵니다. 민수기 처음에 광야 나오자마자 인구조사 했을 때 육십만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십 년이 이제 다 지나고 다시 한번 인구조사를 하는데요. 그때에 불평불만했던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는 다 죽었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런데도 인구수는 똑같습니다. 육십만 명이 됩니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왜 불평불만했는가? 물 없어서 죽겠습니다. 먹을 거 없어서 죽겠습니다. 우리 이 땅에 다 죽을 겁니다. 라고 불평불만했었는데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이 지켜주셨더라고요. 사십 년 동안 한 번 농사 지은 적도 없고 사십 년 동안 그냥 돌아다니기만 했는 이 사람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보호하시고 그 기간 동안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셔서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민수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참 큰 은혜입니다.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우리 주님이 지켜 보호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죽을 것 같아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야, 우리가 여기서 죽겠구나. 하나님이 돌아보면 어떻게든 인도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그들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칠 장에 보시면 이제 모세조차도 그 땅에 못 들어가게 되잖아요. 하나님 모세에게 그 땅을 보라고.
므리바에서 실수했기 때문에 모세는 못 들어갈 거라고 하시면서 여호수아를 세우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모세가 대단해 보이지만 모세도 똑같은 죄인이고 그도 평생 주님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되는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모세 다음에 여호수아를 세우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이어지는 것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모세처럼 주님 앞에서 일평생 헌신하면서 주님 말씀 들으면서 그렇게 살아가다가 때가 되면 이 영적인 것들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잘 넘겨주고 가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모세가요, 시내산 갈 때도 여호수아를 데리고 갔어요. 장막을 섬길 때도 여호수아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한순간에 넘겨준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이 영적인 다음 세대를 만들어가는 것이 모세의 또 역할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자녀들을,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셔야 합니다. 모세 다음에는 여호수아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평생을 헌신하고 살다가 그 다음에 자녀들에게 기도의 습관을 물려주셔야 합니다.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습관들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시고 말씀 가운데 사는 것들을 어떻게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를 끊임없이 다음 세대에게 물려주는 그런 태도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이 광야길이 마무리되어 갑니다. 우리의 이 인생길, 광야길 같은 세상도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창으로 찔리는 아픔도 있고, 그러나 주님이 우리의 자녀, 자녀들까지 보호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